자, 이제 드디어 본론이에요. 예, 이민 관련 난민 망명 신청 개정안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사안이어서 이미 뭐 이민 컨설턴트 등등이 이제 유튜브 채널이나 카페 같은 데서 공유를 많이 한 내용이긴 하죠. 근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경우가 이 캐나다.ca의 공지글을 피상적으로 그냥 요약 정리한 정도예요. 물론 이제 그 자격증이 있는 전문가들의 입장에서 뭐를 해석해서 올리는 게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긴 하지만 대체로 대부분 피상적이고 소식을 그냥 빨리 공유를 해서 그냥 고객들의 문의를 남들보다 빨리 받는 게 더 주목적이기 때문에 이 정보 전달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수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특정한 이민 프로그램에 한정된 내용은 아니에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부분이라 어찌 보면은 더 임팩트가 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보가 향후에 연방 이민은 물론이고 PNP에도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단순히 그 캐나다.ca의 그 요약본, 그 공지된 내용뿐만이 아니라 그 Bill C-2 법안 원문의 내용 중에도 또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까지 좀 추가를 해서 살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현지 이민 변호사들이 이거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이 좀 있는데 그거 영상으로 자막까지 따서 준비를 했으니까 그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예, 요 페이지부터 얘기를 할게요. 아까 국경 안보 쪽과도 좀 일맥상통한 부분이지만요. IRCC에서 이민자의 신원이나 신분 상태, 이민 관련 서류 등등 이민자 관련해서 IRCC가 보유한 정보들을 연방 그리고 주 그리고 territory 당국들과 공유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기 다른 IRCC 프로그램 간에도 정보를 공유를 한다고 하는데요. 예를 또 친절하게 들어줬어요. 이 정부 웹사이트에서. 예를 들면은 그 이민자 홍길동 씨가 있는데 영주권 신청을 할 때 냈던 정보와 그리고 시민권을 신청할 때 낸 정보를 담당자 간에 공유를 하겠다는 건데 저는 좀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무슨 소리인지. 여태까지 이거 안 했던 건가요? 그러면? 똑같은 홍길동 씨인데 영주권 낼 때 신청한 서류랑 시민권 신청할 때 신청한 서류를 서로 이제 비교를 하고 그런 거 안 한다는 건지 정확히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전 당연히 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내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디테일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당연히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마치 여태까지 안 한 것처럼 얘기를 해서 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연방정부 부서 간에도 또 이제 이민자 정보를 공유를 하겠다고 합니다. 네, 저도 참 궁금합니다. 네, IRCC 직원분이 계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 이민 관련 서류 그거를 막론하고 어떤 신청서든 간에 IRCC에서 임의로 이거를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변호사, 제가 이제 가장 즐겨보는 채널 중에 하나예요. 그 Canadian Immigration Institute라는 채널이고요. 채널 이름이 그거고 이 로펌 이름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분, 이 사람이 마크 홀티라는 이제 대표 변호사인데 이 마크 변호사의 로펌이에요. 거기에서 운영하는 채널이고요. 거기에 이제 같이 있는 변호사 중에 한 분인 이제 이고르 변호사인데 성은 너무 어려워서 차마 발음 못하겠어요. 우크라이나계 변호사거든요. 이분이 설명하는 그 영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o there are three paragraphs talking about the IRPA. One of the most concerning part is this, at least for me, <laughs> Mark. I really freaked out when I saw this sentence in here. So basically, they want to amend the IRPA to strengthen control over immigration documents for the public interests. And then these new authorities, which could be used for matters of public health or national security, would allow Canada to cancel, suspend, or change groups of immigration documents immediately. Well, that's concerning. Pause the acceptance of new applications. Well, that they already can do it, right? Like they just pause the rounds of invitation for express entry, and that's pretty much it.
네, 잘 보셨죠? 어떠세요? <laughs> 느낌이 무섭죠? 예. 그러니까 그 이고르 변호사가 얘기한 부분이 여기 좌측 상단 요 문단이거든요. 참 concerning하다, 무섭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민 관련 신청 서류를 즉시 취소를 하고 처리 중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는요. Public interest라고 여기에 박아놨죠. 이거를 위해서는 네, 뭐든지 할 수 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설명. 일단 조금 더 진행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는 신규 이민 신청 접수는 당연히 중단 가능하고 이거는 이제 PNP 쪽에서는 이미 당연히 하고 있던 거고 연방 쪽에서도 일부분 하고 있었는데 이걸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backlog에 쌓인 신청서들을 처리를 중단하거나 취소할 수 있다. 이게 이 문단의 가장 concerning하다는 내용이었고요. 요 밑에가 이제 Bill C-2 그 원문에 있는 내용인데 이민 신청자를 인터뷰 출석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정확히 뭐 때문에 인터뷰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요. 요 부분이 들어있는 시항을 이거를 읽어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당국에서 이민 신청자한테 그 관련 서류들이 모두 허위가 없이 다 진실되고 그리고 질문, 그러니까 당국에서 질문을 했을 때 이 이민자가 이제 정직하게 답변을 하는지 그런 것도 다 확인을 해보는 취지에서 인터뷰 출석을 요구를 할 수 있다. 그게 들어있는데 캐나다 .ca 그 공지 페이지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너무 디테일한 거라 뺀 건지 그냥 의도적으로 뺐는지는 모르겠지만 공익이라는 public interest라는 표현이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너무너무 주관적입니다. 이게 가장 걸리는 부분이에요. 명확하지 않은 게 들어있을 때가, 그러니까 해석의 자유도가 너무 높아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그게 진짜 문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광범위하게 해석이 가능한 부분, 그거에 대한 결과로서, consequence로서 우리 이민자들한테 되게 심각한 결과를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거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걱정이 된다고 이 이고르 변호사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그 마크 홀티 변호사가 직접 얘기를 하는 건데 옛날 얘기입니다. 이거는 지금 얘기가 아니라 2012년 보수당 시절에 있었던 일에 대한 얘기인데 저는 여기에서 처음 알게 됐어요. 이거를. 엄청 충격적이었습니다. 예, 되게 충격적인 내용인데 여기서 처음 알았고 그 전에는 그 어떤 곳에서도 듣지 못했습니다. 제가 여기 입국하기, 캐나다 입국하기 한참 전에 얘기라서요. 예, 그럼 어휴, 넘어갔네. <laughs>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좀 깁니다. 참고로.
But we know where this is going, Igor.
Mm-hmm.
Like, I don't know how far they would push it, but pausing the acceptance of new applications to, say, H&Cs. We're just not taking any more H&Cs.
Mm-hmm.
And then, yep, and you can see for asylum.
Or refugee applications.
Mm-hmm.
Mm-hmm. And then,
And those are all the things, if you watch our Time's Up series, you guys, or listen to it, all of the strategies, all of the things that people have been trying to teach you about what to do, how to stay, and even your post-grad work permit extension applications that all of you are filing all the time. There's nothing stopping them from saying, we're just not going to process these anymore. If you're filing an application that we call kind of a frivolous work permit extension just to buy time, then we're just not going to process. And we know that they have to do something, right, you guys? When you have processing times that in a world where everything is supposed to be expedited, you've got, PR, the PNP processing times of over 20 months. You've got spousal sponsorships that are like 2 years. Work permit application extensions in Canada, 230, whatever, 3 days processing. Like, these are all unhealthy numbers. And the Liberals are not the first party to do this, you guys. They're not the first party to say, hey, we're just going to just cull out all these applications and reject them. They're not. The Conservatives did it back in the mid 2010s. And we had a massive backlog of federal skilled worker applications that had built up over time while the Liberals were in power, and they were upwards of 600, almost 700,000 applicant backlog. And in those days, the government was probably admitting maybe about 100 a year. And so in some countries like China, for instance, the processing times were 6 to 7 years to process. So the Conservatives, when they got elected, say, like, we got to do something about this. And so they just culled out all of the backlog of applications and just said, thanks for applying. We're going to give you a refund, <clears throat> but we no longer are going to accept your application, even though you've submitted it. And there were court challenges all the time. I remember that the Liberal government, that was one of their big pushes, was how could they do this? That is so cruel to all these poor applicants who are trying to apply. And then lo and behold, <laughs> we're in a situation <clears throat> once again <clears throat> where the Liberal government has allowed so many people into the country that now there isn't room for them. And they basically, as they've said, they want them to go home. And so in the process of doing this, the strengthening or the Strong Borders Act is, if it goes through, are going to incorporate policies that will allow them to just blanket say, sorry, we've got all these in the queue. We're just refusing them carte blanche.
Yeah.
2012년에 보수당 정권이, 스티븐 하퍼 보수당 정권이 그 서류들을 일괄 FSW 서류들을 일괄 reject을 때려버리는 일이 있었다고 해요. 전 처음 알았습니다. 예. 그리고 자막을 보다가 제가 오역을 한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그 마크 변호사가 약간 말실수한 <laughs> 부분도 있긴 한데 그 100 a year라고 했잖아요. 그 당시 FSW 처리하던 게 그게 1년에 100건이 아니라 1년에 100,000을 의미한 것 같습니다. 10만 건. 그러니까 backlog가 한 60만 건이 쌓였었는데 1년에 처리할 수 있는 게 10만 건밖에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6, 7년씩 걸리는 거죠. 그 FSW 서류를 처리한 게. 그러니까 backlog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이제 다 일괄 reject을 때려버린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마크 변호사 말하는 이 썰을 푸는 방식이 너무너무 재밌고 좋아요. 저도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좀 sarcastic하고 유머러스하죠. 예, 그 엘버타 그 레스브리지에 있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대놓고 자기가 극렬 보수라고 conservative 지지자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그 실제로 이민 관련해서 얘기할 때는 양쪽 다 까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담이고요. 얘기를 해볼게요. 이 horror story에 대해서. 예. 무시무시한 얘기인데요. 이거는요, 제가 그 당시 그 Bill C-38이에요. C38인데 Jobs Growth and Long-Term Prosperity Act. 한국말로 하면 뭐 대충 일자리, 성장, 그리고 장기적 번영에 관한 법안. 그런 법안에 들어있던 내용이에요. 이게 이 일괄 reject되는 게 2012년 보수당에서 그 엘버타주 주총리를 역임하게 됐던 그 당시 IRCC 장관 제이슨 케니 전 장관이 네, 발표를 했던 건데요. 내용이 대충 뭐냐 하면요. 2008년 2월 27일 이전에 FSW를 신청했던 그 신청자, 그리고 그 이후에 신청을 했어도 2012년 3월 29일까지 FSW 그 신청 결과를 듣지 못한 신청자들의 신청서는 전부 다 백지화를 하고요. 대신 신청비는 환불을 해주는, 네, 이자 없이 그 원금만 환불을 해주는 그런 법안이었습니다. 그냥 졸지에 28만 명이 그 파일이 취소가 돼버린 거예요. 엄청난 여파였죠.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 야당이었던 리버럴당은 아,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너무 사람들의 인권을 무시한, 사람들의 인생을 너무 생각하지 않은 너무 잔인한 조치다라고 비판을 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13년이 지난 지금 리버럴당이 이 똑같은 일을 저지를 수 있는 상황이, 그런 권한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이 마크 변호사의 설명일 거예요. 아까 그 중간 부분에 얘기가 나왔죠. 뭐 PGWP, 그러니까 work permit extension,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LMIA로 그 closed work permit 받은 분들도 요즘 이제 LMIA가 빡세져 가지고 이런저런 이제 조건들을 다 맞춰가지고 만족을 한 다음에 연장 신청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언제든지 연방정부에서 원하면은 취소를 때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고요. 당시에 이 케니 장관이 이거를 발표를 하면서 논리랍시고 얘기를 한 게 진짜 깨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되게 깬다고 생각하는데 신청서를 올린 지 오래된 사람들, 그러니까 2008년 전에, 그러니까 막 4, 5년 전에 올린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 직군이 지금도 캐나다에 여전히 필요한 직군이라는 보장이 없다. 그러니까 그때는 필요했지만 지금은 아닐 수도 있다. 당신들이. 그러니까 그냥 다 reject 때릴래. 대신에 너희들이 아직도 그 FSW 조건이 되면은 다시 신청해라. 신청서 다시 올리면은 처음부터 이제 다 processing 해줄게. 대신 그 전에 올린 거는 그냥 끝이다. 미안해. 이거예요. 그때 벌어진 일이 이거였고요. 그 뒤에 이제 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면은 뭐 집단 소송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뒤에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것까지 조사는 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민 관련 개정안을 정리를 하면요. 아, LMIA 있거나 없거나 큰 상관없지 않냐요. 그게요. Express Entry 점수를 계산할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LMIA를 통한 closed work permit 보유자는 예전에 최소 50점을 보너스 점수를 받았는데 그게 폐지된 거고요. 여기에서 체류를 하고 그 합법적으로 취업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워크 퍼밋을 받으려면은 사람 따라 다르긴 하지만 open work permit이 아니면은 closed work permit이 있어야 되는데 가장 이제 흔하게 closed work permit을 받는 방법이 LMIA죠. 그래서 LMIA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한국인 이민자분들도 LMIA를 통해서 워크 퍼밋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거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그 이민 관련 신청 서류는 원할 때 연방정부에서 취소 및 처리 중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laughs> 채팅하려면 구독해 주셔야 됩니다. 예. 구독은 무료입니다. <laughs> 구독하고 한 5분 기다리시면 채팅 가능해요. 예. Backlog에 쌓인 신청서도 조금 전에 그 13년 전에 보수당에서 했던 것처럼 처리 중단이나 취소가 가능하다는 건데 이게 소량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13년 전에 보수당처럼 대량으로 특정 프로그램을 다 취소 때려버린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미래에 두고 볼 일이고요. <laughs> 기존 프로그램의 신규 신청도요. 언제든지 중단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민 신청자 연방정부에서 원하면은 출석 요구 인터뷰 하자 하고 부를 수 있다. 그런 거고요. 과거 사례 비춰보면요. 이민자 신청서를 일괄 취소하는 특단의 조치도 가능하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IRCC도 AI 등 그 분석이나 분류 툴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 쓰고 있고요. AI의 성능이 진짜 무서운 게 이런 것들, 그러니까 human error가 있을 수 있는 그 통계 처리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편하게 해준다는 거고, 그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떤 프로그램에 어떤 사람들 그 신청서를 취소를 할지를 정하기가 이전 13년 전보다도 훨씬 쉬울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행동을 public interest, 공공의 이익, 공익을 위해서 할 수 있다. 그게 이번 Bill C-2의 이야기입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네, 그 주영킴님께서 설명을 해주신 부분, 요거 채팅 요거 보고 넘어갈게요. 그 프로그램마다 어떤 정보가 공유되는 건지는 내부적으로도 파악이 어려울 것이다. 프로그램마다 규정이 다르고 다른 프로그램 정보를 보고 추가적인 investigation을 하는 부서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서로 다른 프로그램에 이제 똑같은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그 영주권을 신청해서 영주권을 받고 그 영주권자가 시민권을 신청을 하고 그랬을 때 이제 낸 서류들의 종류가 조금씩 다를 텐데 이거를 이제 조사하는 부서는 따로 있다. 그러니까 IRCC 담당관이 동시에 두 개를 보는 게 아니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네, 이거를 더욱더 이제 유연하고 자유롭게 공유를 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걸로 들리네요. 그러면은 이번 Bill C-2를 통해 가지고 일을 더 빨리 처리할 수 있고 일을 더 좀 더 객관적으로 명확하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망명 신청자 그리고 난민 관련된 이제 통제도 대폭 강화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 부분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그 시민들한테는 가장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동안 제일 가장 문제가 많던 부분이기도 했고 허점도 많았었죠. 혼란스럽기도 했고요. 그 부분을 상당히 이제 많은 부분에서 바로잡으려고 한다. 예, 그런 것 같고요. 일단 캐나다 내에 소재 중인 신청자의 파일만 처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망명 신청자나 난민이 이거를 신청을 해놓고 외국에 나간 경우에도 파일을 처리하는지는 몰랐어요. 기본적으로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망명 신청자나 난민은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 캐나다에 있는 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안 나가지 않을까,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꼭 그런 경우만 있는 건 아닌가 봅니다. 그런데 이제 신청자는 캐나다에 있어야지만 이제 파일 신청을 해주겠다. 이게 이제 바뀐 부분이고요. 그리고 신청을 철회를 하면은 바로 당일날 출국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바뀐다고 하고요. 그리고 IRCC 사무소를 통해서 신청을 할 때나 입국 창구에서 신청할 때 프로세스를 일원화를 해서 프로세스 효율성을 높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2020년 6월 24일, 이게 정확히 무슨 날짜를 기준으로 이 날짜까지 6월 24일로 딱 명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때 이후 입국한 사람들은요, 입국하고 1년이 지난 뒤에 망명이나 난민 신청을 한 경우에 처리를 거부하겠다고 합니다. 그냥 자동으로 넌 안 돼. 예. 이게 이제 단순히 그냥 여기서 체류 시간을 좀 더 벌기 위해서 난민 자격이, 망명 신청자 자격이 없는데도 그냥 무작정 무지성으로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여기에 유학생으로 들어왔거나 아니면 temporary resident, temporary worker로 들어온 사람들이 본인들의 합법적인 그 체류 자격이 없어지려고 하니까, 끝나려고 하니까 일단 난민 신청해서 시간을 버는 경우 이게 굉장히 많이 필터링이 될 겁니다. 이번 조치로 인해서 말이죠. 기본적으로 여기서 얘기한 게 여기 요 부분 있죠. 그 IRB로 이 파일이 넘어간다. 그걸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이게 그러니까 원칙상으로 말을 하면은 너 안 돼. 그리고 바로 reject을 때리는 건 아닌데 IRB로 이 케이스를 넘기지 않는다는 거는 당신을 이제 정식 망명 신청자, 난민 신청자로서 formal하게 진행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하지 않아도 그 절차를 진행하는 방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 통과가 되기가 굉장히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디테일은 저는 잘 알지 못해요. 근데 이제 그게 주안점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요. 그 미국에서 남쪽에서 육로를 통해서 캐나다로 입국한 사람들 중에 입국 후에 14일이 지난 후에 난민, 망명 신청을 한 사람은 이제 거부를 때리겠다고 해요. 이게 또 굉장히 천재적인 조치예요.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 무릎을 탁 쳤어요. 왜 그런지는 좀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미리 여기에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요. Safe Third Country Agreement라는 협약이 있습니다. 미국이랑 캐나다가 체결을 한 거고 굉장히 오래전에 체결을 했는데 2023년에 트뤼도 전 총리랑 바이든 미국 전 대통령이 이걸 좀 더 보강을 해가지고 개정을 해서 체결을 했어요. 네, 정확합니다. 꼼수 쓰던 사람들 걸러내겠다는 거고요. 이 Safe Third Country Agreement에 있는 조항들 중에 허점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보완하는 취지에서 이거를 추가를 한 거예요. Safe Third Country Agreement는 예전에 키알이 채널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여러 영상에서. 굉장히 이 난민 관련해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게 좀 내용이 어려울 수도 있고 오래전이기도 하니까 간단하게 구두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재밌는 부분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 있죠. 미국이라는 나라는 난민이 체류를 하기에 안전한 국가, safe country라고 간주를 할 수 있다. 미국은 그러니까 난민이 미국으로 건너와서 본인의 목숨을 그리고 안전을 위협받지 않고 머물 수 있는 나라라고 간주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보았을 때 미국에 체류하던 사람이 캐나다로 넘어와서 난민이나 망명 신청을 하는 거는 이치에 맞지 않다. 왜냐하면 미국에 이미 체류하고 있잖아요. 안전한 곳에. 그런데 또 다른 안전한 국가인 캐나다로 넘어와서 신청을 굳이 할 필요가 있냐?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캐나다로 이런 목적으로 넘어온 사람들은 그냥 미국으로 돌려보낼 수 있다. 돌려보내는 게 이 Safe Third Country Agreement인데요. 재밌는 게 뭐냐면은 입국을 하고 나서 어디로 가서 숨어요. 예, 걸리지 않고 숨어서 2주일을 버티면요. 15일째부터는 난민 망명 신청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Safe Third Country로 그러니까 이 agreement에 그 적용이 되지 않고 미국으로 돌려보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거를 막는 겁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예. 아무튼 이런 문제 때문에 그 난민들이 그렇죠. 예, 정확합니다. 맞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참 불법적으로 넘어와서 난민 신청을 한 사람들 플러스 아까 언급을 했던 학생 비자나 그 워크 퍼밋 가지고 캐나다에 들어왔다가 그거 끝날 때 되니까 난민 신청해서 이제 억지로 시간을 버는 사람들, 이 사람들 때문에 그 캐나다 전역, 특히 온타리오주랑 퀘벡주의 그 난민 문제가 엄청나게 심각해졌죠. 예. 특히 퀘벡주 같은 경우에는 주 재정까지 위협할 정도로 심각해졌는데 이거를 상당히 해소를 하겠다는 거고, 개인적으로는 이번 Bill C2에서 가장 돋보이는 정말 엄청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치적으로 치밀하게 설계를 한 참 천재적인 발상이라는 생각을 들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이거를 극찬하는 이유는 후반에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할게요. 아까 그 마크 올티 변호사가 얘기했던 부분 있죠. 그리고 가짜 난민에 대해서 강경하게 조치를 하겠다고 했고 그거에 대한 치밀한 장치를 만들어줬습니다. 14일 이내에 신청을 의무화하겠다. 이게 왜 천재적인 부분인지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 전에 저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챗에서 그 주영킴님께서도 또 말씀을 하셨지만 캐나다로 넘어와서 불법으로 넘어왔어도 14일 동안 안 걸리고 숨어 있다가 15일째가 되면은 난민 신청을 하고 그러면은 그 processing이 될 때까지는 여기에서 캐나다에서 체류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인프라랑 재정도 많이 까먹는데 이 사람들이 그거를 못하게 원천 봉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 Safe Third Country Agreement가요. 지금 상당히 리스크에 있습니다. 존폐 위기에 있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좀 더 세게 말을 하자면 지금 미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죠. 단순히 불체자뿐만이 아니라 심하게는 영주권자들까지도 약간 뭔가 의혹이 있다 싶으면은 그냥 임의로 잡아가서 감금을 하거나 아니면 국외 추방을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그 ICE라는 그 기관에서 말이죠. 굉장히 서슬퍼런 그런 행보를 벌이고 있고 굉장히 무서워요, 이게. 그렇다면요. 난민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 그런 상황에 머무는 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safe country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난민들이 머물기에 애매하죠. 예. 과연 safe한가? 영주권자들까지도 safe하지가 아닌데 겨우 난민이 safe할까? 이런 원론적인 의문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협의의 근간이 되는 부분 자체가 흔들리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게요, 이 캐나다 내에서 인권을 중시하는 그 단체들에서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변호사 단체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 Safe Third Country Agreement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된다. 미국이 더 이상 safe country라고 볼 수 있는지 의문이다. 이거 없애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캐나다 내에서의 단체뿐이 아니라 이건 예전에 Safe Third Country 얘기를 할 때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확정이 됐을 때 키알이 채널에서 이거에 대해서 다뤘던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Safe Third Country Agreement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미국에 엄청 불리한 협의안이라고 생각을 할 건 불보듯이 뻔하고, 그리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도장을 찍었던 협약이기 때문에 더더욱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사는 여기 없습니다. 현재 그 자기 절친과의 처절한 <laughs> 절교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지금 아주 개인적으로 꿀잼, 팝콘잼인데요. 이거 제일 큰 관심사가 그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사실 지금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는데 좀 나중에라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은 이거 없애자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어지면은 지금도 이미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데 미국에서 캐나다로 넘어올 사람들이 더 늘어날 거고, 예, 더 제약이 없어지니까 더 체류하려고 하고 있을 거예요. 이미 지금 미국에서 그 ICE의 그 서슬퍼런 행보들 때문에 넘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훨씬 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더 폭증하는 거죠. 이렇게 개정을 함으로써 그러한 상황으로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상당 부분 무마를 하려고 일종의 보험을 들어놓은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방금 주영님께서 또 말씀을 하셨듯이 이렇게 backlog 중에 큰 부분이 이제 가짜로 work permit하고 받고 난민 신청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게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는 거죠. 이건 참고 자료인데 현재 그 IRB로 회부된 망명 및 난민 신청자의 국적별 분포도입니다. 전혀 놀랍지 않은 그 차트예요. 인도, 멕시코, 아이티, 나이지리아, 방글라데시가 top 5고요. 그 밑에 있는 국가들도 스리랑카, 콜롬비아, 파키스탄, 가나, 이란입니다. 예. 그리고 이 국가들이 다 합쳐가지고 63%를 차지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행보를 하는 것 자체가 약간은 자연스럽게 특정 국가들을 걸러내려는 좀 의도도 보이기도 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큰 그림이 좀 보이죠. 네.